요즘 군대는 옛날과 많이 달라졌습니다. 제가 군에 입대할 때가 1994년인데 벌써 이제 30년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군번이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그때 받았던 군번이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요. 그때는 참 구타도 많았고 또 하루라도 얼차례를 받지 않으면 잠이 오지 않을 정도로 그런 구타나 얼차례가 아주 일상이었습니다. 근데 요즘 군대는 많이 좋아졌죠. 제가 군에 들어갈 때는 26개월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줄고 줄어서 이제 18개월이 되었고 이 구타나 얼차례는 아예 없습니다. 월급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 1991년도 그때 병장 월급이 10,000원이 조금 넘었다고 하는데 올해 병장 월급은 125만 원이죠. 그리고 내년에는 150만 원에 도달한다고 합니다. 근데 또 이 월급에서 40만 원을 또 적금을 가입하면 정부에서 또 40만 원을 더해줍니다. 그러니 실제 병장 월급은 이제 165만 원이 되는 셈이죠. 그래서 간부들이 말이 많죠. 왜냐하면 하사 1호봉 월급이 187만 원, 소위는 189만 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별로 이 차이가 나지 않죠. 그래서 군대 내에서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병장이 소대장에게 제가 오늘 밥 살게요 라는 이런 농담을 할 정도로 그렇게 월급의 갭이 많이 줄어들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변화 속에서 군대에서 여러 문제들이 많이 발생하죠. 구타나 얼차례가 사라졌다고 하지만 여전히 부대 내 폭력, 성폭력, 또 국군병원, 의료체계 문제 등 다양한 좋지 않은 일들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좀 오래된 이야기지만 이 공군 제11전투 비행단에서 이 병장과 이 상병 선임들이 이병 일병의 발을 씻겨주는 이 세족식 행사를 했었습니다. 이 행사는 이제 선임과 후임의 관계가 수직적인 관계가 아니라 어려움과 즐거움을 함께 나누는 전우로서 서로를 인식하는 그런 계기를 마련하자고 해서 그 일들을 처음 시작을 하게 되죠. 그리고 그 후에 이런 일들은 경찰서에서도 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떤 교사는 학생의 날에 그동안 서먹했던 학생들의 세족식을 함으로 또 닫혔던 마음을 열고 또 나아갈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도 합니다. 이렇게 이 세족식은 개인과 개인 그리고 단체 안에 그런 단원들 간의 갈등을 해결하는데 이게 탁월하기 때문에 사회 전반에 많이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면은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수련회나 또 교회 행사에서도 이런 세족식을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세족식을 행할 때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처음 세족식을 하셨고 그리고 그게 이제 지금까지 내려왔는데 주님이 왜 세족식을 해주었느냐, 그 의미를 정확히 알고 해야지 그냥 단순하게 발을 씻기는 의미로서 하면은 이게 좀 곤란하다라는 것이죠. 뭐 세상 사람들이야 그럴 수 있지만 우리 믿는 자들은 좀 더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형식적인 행사로만 끝나지 않도록, 그리고 예수님이 정말 말씀하신 뜻이 이루어지는 그런 교육이 되도록 우리는 힘써야 합니다. 세족식은 이제 죽음을 목전에 두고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진리를 가르치시고자 하신 예수님의 실습을 통한 교육 방법입니다. 예수님의 교육은 참 탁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비유로 가르칠 때, 또 그리고 바리새인들과 논쟁할 때, 그리고 정말 비천한 사람들, 마음이 닫혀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열 때 주님은 참 다양한 방법을 사용하죠. 그래서 뭐 수가성 여인이나 뭐 삭개오를 만날 때 주님은 정말 접근 방법들을 아주 기발하게 해서 그 일들을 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 주님이 지혜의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이 마가복음 1장 22절에 보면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라고 말을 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은 뭇사람들은 아주 놀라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그들이 주님으로부터 들은 그 교훈은 지금까지 자신들이 들었던 그런 것과는 전혀 달랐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그 당시 뭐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은 어떤 거를 인용할 때 먼저 살았던 사람들의 그 말들을 인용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보다 먼저 살았던 사람들. 그런데 주님은 그게 아니죠. 주님은 어떤 사람의 말을 인용하는 게 아닙니다. 요한복음 3장 11절 말씀처럼 주님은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주님은 증거하십니다. 그러니 권위의 차이가 있었던 것이고 사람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놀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오늘 우리는 이 세족식이라는 실습을 통한 이 또 다른 차원의 우리는 교육을 보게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발을 씻겨주신다라는 그런 상상을 하면서 말씀 속에서 주님의 그 심정, 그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이 제자의 사역은 섬기는 사역이라는 것을 알게 하시려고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지금 주님에게는 별로 시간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족식은 십자가에 달리시기 하루 전날에 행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얼마 있지 않으면 제자들과 헤어져야 하죠. 그래서 이 시간 외에는 제자들에게 무언가를 가르칠 시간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 마지막 시간에 정말 제자들이 깨닫고 제자들이 이제 앞으로는 주님이 계시지 않으면 그들이 지도자가 되는 겁니다. 지금은 주님을 따라다니기 때문에 주님이 가자는 대로 가고 주님이 하라는 대로 하면 되는데, 이제 주님이 없으면 12 제자가 이제 지도자가 되어서 스스로 모든 것들을 해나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이제 이들이 지도자로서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가르치는 것이 바로 이 세족식입니다. 즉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심으로써 지도자의 삶의 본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의 앞으로 지도자로서 이거를 평생 너희가 잊지 말고 기억하면서 그 지도자의 삶을 살기를 바랬던 것이죠. 일반적으로 지도자란 섬기는 것이 아니라 대접받고 섬김을 받는 겁니다. 이게 이제 일반적이죠. 이제까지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목적도 이와 똑같습니다. 높은 권세를 얻고 대접을 받고 그러고 싶어서 이 제자들은 주님을 계속 따라다닌 것이죠. 그런데 섬긴다는 이 말은 종이 상전을 위하여 하는 일입니다. 물론 상전이 종을 긍휼히 여겨서 살펴주는 일이 있지만 이런 일들은 흔하지 않는 일입니다. 우리나라가 2002년 월드컵 이후에 이 지도자 리더십에 관한 관심이 부쩍 많아졌습니다. 이 히딩크 감독이 그 리더십으로 우리나라를 4강에 들어가게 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이 사람들이 얼마나 좋아했습니까? 그리고 그 히딩크의 리더십, 그 지도자에서의 자격, 그걸 너무나 많이 부러워하고 그랬는데, 그래서 그 이후에 이런 관련된 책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책은 섬기는 것이 아니라 경영자로서의 리더십이라고 할 수 있죠. 물론 히딩크도 마찬가지입니다. 섬기는 것보다는 그 선수들을 이끌어가는 것이죠. 이 경영자로서의 리더십을 이야기하죠. 그런데 이런 책들과는 달리 이 섬김의 리더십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은 오늘 본문을 배경으로 해서 쓰여진 책입니다. 이 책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리더십 네트워크의 창설자이시며 하프타임의 저자인 밥 버포드는 우리의 생을 마감하고 하나님 앞에 서는 순간 우리는 마지막 시험을 치러야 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때 우리는 두 가지의 질문을 받게 되는데, 하나는 당신은 예수님과 함께 무엇을 했는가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당신은 자신의 삶에 주어진 자원들을 어떻게 이용했는가, 이 두 가지 질문을 마지막으로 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는 비전을 효과적으로 수행하려면, 즉 목표를 성취하려면 계급의 상하가 바뀌어야 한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예를 든 것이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오늘 본문의 내용을 이야기합니다. 리더가 비전을 수행하기 위해 자신이 상급자고 하급자가 있지만 이것을 상하를 만약에 뒤집으면 직원들은 문제 해결 능력과 판단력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 고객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도 사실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발을 씻겨드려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것을 뒤집으신 것이죠. 즉 스승이 제자의 발을 씻겨준 겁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런 일을 함으로써 그들이 어떠한 삶을 앞으로 살아가야 되는가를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우리 기독교의 리더십은 권력 대신 항상 이 섬김이 우리는 들어가야 합니다. 당연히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이 권력 욕심이 생깁니다. 이 권력을 휘두르고 싶어 하죠. 그래서 견장만 차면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어깨에 힘이 들어간다고 하죠. 즉 권력이 있으면 권력의 욕심이 생깁니다. 그게 우리 인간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권력 대신에 이 섬김의 자리에 우리는 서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다 씻으신 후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행한 것의 의미를 아느냐? 내가 너희의 발을 씻겨주는 그 의미가 무엇인가 아느냐 물으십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예수님이 자신들의 발을 씻어주는 것도 모르는데 어떻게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의미를 이 제자들이 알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14절 15절 함께 볼까요? 오늘 우리 말씀 요한복음 13장 14절 15절입니다. 함께 봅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죄인들의 발을 씻어주시기 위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자신의 이름을 높이고 또 사람들로부터 대접을 받으려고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낮은 자리로 내려와 힘없고 연약한 자들을 섬기기 위해 오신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은 제자들이 자신을 따라라는 이유를 알았습니다. 즉 제자들은 권력을 얻고 섬김을 받고자 그런 마음으로 자신을 따르고 있다라는 것을 예수님은 알고 계셨죠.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마지막 순간에 그들의 생각을 바꿔놓으지 않으면 안 되었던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생각이 바뀌지 않으면 그들은 여전히 예수님이 안 계실 때 섬김을 받으려고 할 것이고 권력을 가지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예수님이 떠나가시기 전에 그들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은 길을 주님은 원했던 것이죠. 특히 주와 선생이 되어 발을 씻기는 것은 이 세상의 흐름과는 여러분 역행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22장 27절에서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당연히 앉아서 먹는 자가 높은 자죠. 서서 돌아다니는 자는 섬기는 자입니다. 주와 선생이신 주님께서 죄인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더럽고 추한 우리들의 발을 씻겨주십니다. 그러면서 섬김의 본을 보이신 것이죠. 그리고 우리에게도 섬기라라고 하십니다. 우리 모두 오늘 주님의 모습을 마음에 새기고 정말 연약하고 힘없고 나약한 사람들을 도와주며 또 섬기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나에게 사명을 주시고 직분을 주신 것은 여러분 섬기라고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직분은 섬김입니다. 이 말은 섬기지 않으면 그 직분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이 나에게 사명을 주시고 소명을 주시고 또 나에게 직분을 주시고 또 교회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주셨다면 우리는 그 일을 가지고 섬겨야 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말씀을 잊지 말고 나에게 섬김의 사명과 섬김의 직분을 주셨다는 것을 알고 늘 섬기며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는 선생이 되어 섬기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깨닫고 행하면 복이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주님의 말씀은 주와 선생이 되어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것은 한마디로 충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습이 하나 되지 못하는 이 사회를 회복할 수 있는, 치유할 수 있는 어찌 보면 확실한 방법이죠. 그래서 교회에서도 행하고 그리고 사회에서도 이 일들을 세족식 프로그램들을 이렇게 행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게 단순한 프로그램으로 끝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프로그램을 하면서 소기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달성하는 것으로 끝난다면 세족식의 의미를 축소시키는 것이 되고 맙니다.
하나의 행사로 끝나거나 또는 심지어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형식적으로 시행하는 것도 이것도 안 됩니다. 때문에 세족식을 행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그 의미와 내용을 알고 그에 맞게 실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무엇을 알고 행해야 한다는 걸까요? 즉 어떤 일이 있어도 기쁨으로 이 일을 계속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상전이 종의 발을 씻기는 것, 스승이 제자의 발을 씻기는 것, 이거는 쉬운 일이 아니죠. 그리고 계속한다는 것은 이건 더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너희는 그 일을 하면서 기쁨으로 그 일을 계속해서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 일을 하면서 어렵고 힘들어도 계속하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에 대한 해석으로 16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다. 좀 약간 애매한 말씀이긴 하는데요. 예수님이 이 땅에 어떻게 사셨습니까? 주님은 누구도 함께하지 않는 세리들과 함께했고 죄인들과 또 함께했고 또 병들고 헐벗은 자들과 함께하며 그들의 고민과 걱정까지도 우리 주님은 함께해 주셨습니다. 오늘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것도 바로 그런 차원에서 제자들로 깨닫기를 원했던 것이죠. 스승은 낮은 곳에 거하여서 정말 헐벗은 자를 죄인들과 함께 했다면 예수님의 제자들이라면 당연히 예수님처럼 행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더 나아가서 예수님보다 더 나은 삶을 살려고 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이 말씀은 내가 정말 낮아지고 낮아져서 사람들을 섬기고 죄인들과 세리들과 정말 병든 자들과 함께 했는데 너희들이 나보다 더 대접받고 나보다 더 존경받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 삶을 너희들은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종이 상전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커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갈 때 정말 주님이 섬김의 삶을 사셨기 때문에 우리도 섬김에 살아야 되는 겁니다. 주님이 섬김에 살았는데 우리는 존경받으려 하고 섬김을 받으려고 한다면 우리는 주님의 제자라고 할 수가 없죠. 그래서 늘 주님처럼 우리가 그 일을 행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일을 행하다가 어려움을 당하면 분명히 하기 싫어질 겁니다. 정말 종이나 하인 취급을 받아서 자존심도 상할 수 있죠. 그럴 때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존귀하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추악하고 악한 나의 발을 씻겨주셨는데 피차 죄인된 나로서 저들의 발을 씻겨주는 것이 뭐가 대단한 것이 있겠느냐라는 생각을 가지라는 겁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내 발을 씻겼는데 우리는 모두 다 죄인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서로의 발을 씻겨주는 거, 이게 뭐가 대단하냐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일을 하다가 정말 자존심 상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 주님의 그 모습과 말씀을 생각하면서 계속해서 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열심히 섬기고 봉사했어도 아무도 알아주지 않을 때, 또 속상해하고 우리가 자존심 상해할 것이 아니라 나는 천대받아도 당연한데 내가 하나님이 나에게 그 일을 하라고 주셨다라는 생각을 가지라는 겁니다. 즉 우리는 죄인 중에 죄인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죠. 우리는 원래 그런 존재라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이 나에게 직분도 주시고 사명도 주시고 봉사할 수 있는 자리를 주셨다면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야 한다는 것이죠. 누가 알아주지 않는다고 내 마음을 속상해 한다고 해서 우리가 낙심하거나 절망해서는 우리가 안 된다라는 것이죠. 심지어 어떤 일까지 당합니까? 그렇게 섬기고 희생하고 나를 다 주면서까지 도와주었는데 그가 배신하는 일까지 당한다는 겁니다. 18절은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배신을 말을 합니다. 즉 가룟 유다의 배신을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이죠. 여러분, 이 지상에 살았던 모든 사람들 가운데 가장 성공적인 삶을 살았던 사람이 누굴까요? 당연히 예수님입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임종시에 주님은 다 이루었다. 즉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있었는데 그것을 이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이후에도 인류 역사상 정말 그분처럼 많은 사람들의 경배를 받은 사람은 없기 때문입니다. 물론 세상적인 기준으로 볼 때 예수님의 삶은 성공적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주님은 가난하게 사셨고 또 많은 핍박과 또 멸시를 받으셨고 제일 사랑하고 믿었던 제자에게 배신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죠. 누가 이런 삶을 성공적인 삶이라고 하겠습니까? 하지만 오늘날 그분을 아는 사람들 중에 그의 삶을 실패한 삶이라고 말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모두가 그의 삶은 가장 성공적인 삶이라고 모든 사람이 인정을 하죠. 그러면 이렇게 예수님께서 가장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었던 비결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주님은 주님의 삶이 전적으로 성경 말씀 위에서 이루어졌고 성경 말씀을 성취하는 삶이었기 때문입니다. 즉 주님은 자기 뜻대로 자기 생각대로 사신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주님은 늘 하나님의 뜻을 생각했죠. 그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생각했던 겁니다. 자신이 받는 이 십자가 형틀이 너무나 고통스럽지만 이게 아버지의 뜻이라면 내가 그것을 하겠다는 것이죠. 즉 자기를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찾아갔던 삶입니다. 우리가 흔히 오직 내가 말씀대로 살면서 세상의 반대와 또 핍박을 받으면 이를 피하려 하고 심지어 실패했다는 생각에 깊은 절망에 빠지기도 합니다. 즉 내가 말씀대로 살았는데 내가 왜 이런 어려움을 당해야 하느냐는 것이죠. 정말 말씀 붙잡고 오직 말씀으로 살았는데 내가 왜 실패하고 어려움을 당하느냐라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성경을 보십시오. 주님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는 세상에 미움을 받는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살면 세상에서 미움을 받고 실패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것은 여러분, 이거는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말씀대로 살다가 내가 어려움을 겪는다면 이거는 내가 지금 결코 불행하거나 실패가 아니라 오늘 주님처럼 내가 성공적인 삶을 살고 있다라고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주님도 핍박을 받고 채찍에 맞으시고 결국 십자가에 달리셨지만 그 삶은 성공적인 삶이었습니다. 말씀대로 살다가 어려움을 당하면 여러분, 내가 지금 성공적으로 우리가 지금 잘 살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반대로 세상이 핍박이 없이 출세와 성공을 거둔다면 이것이 오히려 불안한 일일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말씀대로 살며 그 어떤 고난이 오더라도 혹시 믿는 자에게 내가 배신을 당한다 하더라도 결코 낙심하거나 여러분 좌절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내가 지금 영광의 길을 가고 있다라는 확신을 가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일을 계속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의미를 알고 우리가 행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는 것만으로는 지식이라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배반을 당하면서도 행하는 것을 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주님은 가룟 유다가 자신을 배신할 것을 아셨죠. 그런데도 가룟 유다의 발을 씻겨주십니다. 이게 바로 지식, 지혜라는 것이죠. 주님께서 우리의 발을 씻겨주신 것, 또 우리들의 죄를 씻어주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안다면, 알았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연히 죄 가운데 있는 자들, 주님께로 돌아오지 않는 자들의 발을 씻겨주어야 합니다. 그들로 하여금 여러분들을 영접하도록 해야 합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영접합니까? 믿는 자들을 영접합니까? 잘 영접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영접하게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섬기며 그들의 발을 씻어주는 겁니다. 섬겨주는 것이죠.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을 영접하게 될 겁니다.
예수님처럼 대가 없이 아무런 이유 없이 섬기는 여러분의 그 모습에 감동하여서 여러분을 영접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그때 열린 마음에 예수님을 심어주는 겁니다. 문이 닫혀 있는데 예수님을 아무리 심어주려고 해도 그 닫힌 문 때문에 예수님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마음 문이 열리면 그때 예수님을 전하면 그 예수님이 쉽게 그 사람 속에 들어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주님께서 그들의 죄를 씻어서 우리와 동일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주실 겁니다. 사람들은 여러분이 섬길 때 어려움을 줍니다. 근데 어려움만 주는 게 아닙니다. 많은 상급도 주고 계급장도 달아주려고 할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을 떼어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이름 없이 빚도 없이 그리고 아무런 대가도 없이 오직 세상이 주님을 영접하는 효과가 나타나는 것만을 기뻐하며 우리가 이 일을 계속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멈춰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멈춰서는 안 됩니다. 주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면서 멈추고 싶었겠죠. 배신하는 제자도 있을 것이고 또 베드로는 주님을 저주하면서 또 모른다고 또 할 것인데, 그런데 주님은 그 일을 멈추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세상을 향한 섬김과 사랑을 절대로 멈춰서는 안 됩니다. 그 일을 계속해서 행해야 합니다. 그래야 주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우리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